설교는 교회 전반의 사역의 중심에 위치하지만 그 자체로만 중심에 위치하지는 않습니다. 목회 사역은 설교 사역만큼 중요하며 평신도의 사역 역시 목회자의 사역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이러한 사역들은 상호 의존적인 관계에 있습니다. 그러나 목회 사역과 일반 교인의 사역이 강력한 설교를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저는 제 목회 사역의 처음 구 년 동안 스물네 살부터 서른세 살까지 연중 약 이백 번의 다양한 설교를 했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설교가 흥미롭고 좋은 것이라는 생각은 했지만 제가 설교에 특별한 은사가 있다는 피드백은 받지 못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수많은 설교 훈련을 통해 많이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큰 교회를 목회하고 있고 많은 스태프들과 함께 동역하기 때문에 설교 준비에 특별한 우선순위를 둡니다. 일주일에 열다섯 시간에서 스물 시간을 설교 준비에 투자합니다. 그러나 젊은 설교자들에게 이 정도의 많은 시간을 준비하라고 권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좋은 설교자가 되기 위한 주요한 방법은 많은 설교를 실제로 해보고 사람들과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것입니다. 그때의 단순한 성경 해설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설교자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많은 동역자들이 없는 교회에서 목회할 때는 한 편의 설교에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매번 설교에서 항상 하나의 빅 아이디어만을 제시해야 한다는 엄격한 기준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 메시지를 선명하게 전한다는 측면에서 설교자들에게 좋은 원리인 것은 사실입니다. 사실 대부분의 본문이 설교자가 한 번의 설교에 다 다루기에는 너무 많은 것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택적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때때로 어떤 본문은 지나치기에는 너무 중요한 두세 개의 핵심 아이디어를 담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설교자는 따뜻함과 권위를 동시에 균형 있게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는 기질적으로 양자 중 하나로 기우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많은 설교자들이 따뜻함도 권위도 보여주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아주 상세한 개요로 작성된 설교 원고를 사용합니다. 각각의 대지 아래 많은 핵심 문장들을 정밀하게 기록한 설교 원고를 사용합니다. 이 질문은 간단히 말하기에는 너무 큰 질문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설교자가 하는 모든 일에는 설교의 본질적인 요소에 반하는 피해야 할 위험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성을 위해 설교는 성경적이어야 하며 이해하기 쉬워야 합니다. 또한 의지를 위해 설교는 실제적이어야 하며 마음을 위해 생생해야 합니다. 그리고 따뜻하면서도 힘이 있어야 하며 그리고 그리스도 중심적이어야 합니다. 이러한 본질적인 요소와 반대되는 것들은 모두 피해야 합니다. 세 번째 질문에 대한 저의 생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목회적 돌봄과 지도적 책임을 설교 준비와 대립시키는 것은 매우 심각한 실수입니다. 사람들과의 교제를 통해 우리는 죄와 마음의 작동 방식, 사람들의 고난 등을 알아가면서 설교자가 되어갑니다. 목회 관리와 지도적 책임은 어느 정도 설교 준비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보다 정확하게 말하면 그러한 일은 단순히 설교 자료를 준비하는 것뿐만 아니라 설교자 자체를 준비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도 역시 설교자를 준비시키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나 스펄전, 딕 루카스와 같은 영국의 설교자들이 미국 설교자들보다 더 큰 영향을 제게 끼쳤습니다. 조나단 에드워즈와 같이 가장 영향력이 있는 미국 설교자들 역시 본질적으로 영국적인 설교자였습니다. 그 사역을 매우 우선적으로 해 오지 못하고 있어 후회가 됩니다. 현재 저는 저와 함께 사역하고 있는 두 젊은 설교자들과 정기적으로 만나 멘토링을 하고 있고 그들의 설교와 설교 준비에 대해 구체적으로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